여러분들 수학을 배운다라고 하는 거는 뭔 얘기예요? 수학적으로 사고한다라는 거거든요. 맞죠? 수학적으로 사고한다라는 건 도대체 뭘까요? 여러분들 메뉴 하나를 결정할 때도 그 수학적 사고력이 들어가는 거예요. 내가 어떤 메뉴를 선택하면 뭐해? 그 메뉴를 선택했을 때 나의 즐거움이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하는 거잖아요. 그거. 상식적으로 사고하는 게 수학이에요. 인간의 상식적 사고력을 극대화시키고 가장 효율적으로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것이 수학입니다. 제일 먼저 하는 질문이 학교에서 배운 수학, 학교 졸업하면 하나도 안 쓰는데요. 안 쓰는 것 같죠? 여러분들 써요. 수학적으로 사고하는 거는 생활에서 쓰잖아요. 분석하고 종합하는 거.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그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료들을, 데이터들을 서치를 하고 막 해가지고 그걸 종합해서 그 프로젝트에 대한 해결책이나 방향 이런 거를 제시하는 게 그게 종합이에요. 그게 분석과 종합이에요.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수학을 포함한 자연과학, 공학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다 뭐예요? 분석과 종합이에요. 우리 일상생활에 쓰는 모든 전자기기나 이런 것들을 다 수학의 백그라운드에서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. 요즘에 한참 뜨는 게 뭐예요? 에이아이니 빅데이터니 이런 것들이죠. 그 다 누가 한 걸까요? 수학자들이 한 거예요. 스마트폰의 애플리케이션이 이런 것들 다 뭐예요? 알고리즘이잖아요. 다 그거. 프로그램 코딩하고 하는 거. 그거 다 뭐로 하겠어요? 수학적으로 그게 기본적인 세팅, 알고리즘이 구성되어져야지 프로그램 할 거 아니에요. 얼마나 더 효율적으로 코딩할 것인지. 그거 하려면 다 수학적 사고력이 필요한 거예요. 다. 다 수학적 백그라운드가 없으면 하나도 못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문명의 이익이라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수학이라는 백그라운드 속에서 형성되어진 거랍니다. 그런 것들의 기본적으로 공통으로 흐르는 하나의 그게 뭘까요? 상식적으로 사고하는 거예요. 그게 수학적 사고력이에요. 그 수학 공부할 때 여러분들 뭐라 그래요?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고 얘기하죠. 근데 그 개념을 이해한다는 게 뭘까요? 수학자들의 사고방식을 이해하는 거예요. 수학자들의 입장이 돼가지고 그들의 사고하는 패턴이나 습관을 이해하셔야 돼요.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, 게임의 룰을 이해하듯이. 미적분학은 미적분학의 목적이 있어요. 루틴이. 그리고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이런, 이런 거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여러분들 운전하려고 그러고 내가 목적지가 어디다라고 내비게이션을 켜가지고 목적지를 두드릴 거 아니에요. 그럼 그 목적지를 가는 다양한 루트를 보여주잖아요. 수학도 마찬가지예요. 다양한 루트가 있어요. 그 정상까지 올라가는. 그 다양한 루트 중에 어느 걸 선택할 것인가. 물론 배우는 학생은 어느 게 가장 효율적인 그 등산로인지는 모르지.
가르치는 사람이 그걸 이제 효율적인 걸 선택해서 어, 해야 되는데, 나는 강의할 때 분명히 얘기합니다. 그 과목의 목적이 뭐고 나는 이러이러한 루트를 밟아가지고 여기로 나는 갈 겁니다. 나는 이 과목을 이렇게 해석합니다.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리고 그 관계를 철저하게 다 보여줍니다. 그러면서 하나하나 어, 과정을 밟아가요. 그러니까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그 개념들 사이에 개념들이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떨어져 있는 것이 연결되어 있어요. 거미줄처럼. 그 개념들의 관계를 이해하시려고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그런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보다 효율적으로 정확하게 전체적인 그림을 조망할 수 있게 돼요. 원래는 이제 미적분학이 잘 안 되는 학생들은 기초 수학이라 그래가지고 기초 미적분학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미적분학 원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미적분학 투를 배우면 이제 미적분학이라는 과목이 끝나죠. 그걸 바탕으로 해서 뭐 선형대수학이라든가 공학수학 이렇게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. 기본적으로 미적분학 원이 돼야 돼요. 나는 미적분학 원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게 돼야지 그 다음에 미적분학 투가 되고 그 다음에 뭐 미적분학 원을 통해 가지고 공학수학으로도 바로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관계가 형성될 수 있는데, 그래서 미적분학 원이 개념적으로 잘 잡혀 있으면 나머지 것들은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선형대수는 사실은 미적분학이 크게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기초 미적분학 또는 기초수학, 미적분학 원, 미적분학 투, 그 다음에 선형대수, 공학수학 이런 순으로 듣는 게 가장 이상적인 순서예요. 내 강의는 여러분들 그 관계를 설명을 해요. 개념들 사이의 관계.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놓고 그 그림 속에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진행해 나가거든요. 듣는 과정 중에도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면 돼요. 그럼 내가 답변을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선택한 거잖아요. 맞죠? 그러면 포기하지 마세요. 틀려도 괜찮다고. 자기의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사고를 하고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이 부분은 이런 질문이 와야 된다고. 그럼 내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게요. 그 과정을 되풀이하면 몰라보게, 여러분들 몰라보게 어느 순간 뒤돌아봤더니까 아, 정상이네, 이렇게 나 저만큼 와 있네, 이렇게 느끼실 수 있단 말이에요. 그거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. 꾸준히 하시면 어느 순간에 내 눈앞에 내가 목표하는 것이 다 있어요. 손만 뻗으시면 돼요. 그래서 잡으시면 됩니다. 포기하지 않는 것이 이기는 거예요. 그러면 성공합니다.